양딩신 선수는 뭐 패를 꼭 이겨야 되겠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흑이 계속해서 악수패감을 써주기를 바라면서 패를 이어가고 있는 거고요.
네, 받아두었고요. 패를 계속합니다.
네, 지금 차이는 뭐 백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반면 승부. 네, 오히려 반면으로도 백이 조금이라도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패를 계속하고는 있지만 쉬자위안 선수도 지금의 형세를 분명 알고 있을 텐데요.
네, 형세가 나쁘기 때문에 중앙에서 승부수를 걸어갔고 결과적으로 그 승부수 또한 지금 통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자신이 형세가 좋지 않다는 것은 분명히 알고 있을 겁니다. 네, 보통 저렇게 뭔가 패를 만들어내서 패를 이기면은 이득을 많이 봐야 되는데 이미 중앙에서 세 점이 잡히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흑이 집으로 이득 본 것은 글쎄요.
네.
당장 부분적으로 한 10집 정도 득을 봤는데요. 근데 여기 지금 넘어가는 것 또한 그 정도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전혀 뭐 승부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해요.
패는 졌지만 또 백이 하변 쪽 큰 자리를 두게 됐고요. 패가 해소된 만큼 변화될 곳도 더 없어졌습니다.
네, 지금 백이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 이런 데 눈목 작아서 이렇게 붙여서 이곳에서 패가 나는 것 이외에는 승부의 변수는 없습니다.
네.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역시 승부처는 하변 쪽이었을까요?
네, 확실히 하변 쪽에서 흑이 실패를 하는 순간 이 바둑이 좀 백 쪽으로 많이 기울었고요. 지금 그쪽 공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결과적으로는 어차피 흑이 좋은 형태는 잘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양딩신 선수 이번 본선 7국에서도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렇게 양딩신 선수가 6연승에 성공을 했는데요. 이 선수 질주의 끝이 어딜까요?